아, 맞다. 헤어! 선생님 진짜 딴 사람 같아요, 이거. 아, 머리는 또 왜 이러지? 아, 메이크업은 괜찮은데. 어떡하지?
수민아, 오늘 무슨 일 있어?
제 머리가 너무 엉망이에요.
어디 가?
오늘 저 EDM 페스티벌 가요.
아, 그럼 그거에 맞는 딱 맞는 스타일을 하면 되지.
네, 근데 머리가 길이가 너무 애매해가지고 거지존이에요, 일명.
이렇게 기르고 있는 거야?
네, 여성스럽고 싶어서.
근데 지금은 여성스럽진 않은 스타일이니까.
못하죠? <laughs> 이쁘게만 해주세요.
알겠어.
근데 이 길이라도 근데 스타일링 할 수 있어요?
오늘은 좀 보이시하기도 하지만 약간
네. 저 오늘 라이더 입을 거예요.
그러면 차가운 도시녀가 되는 건가요?
저 고준희처럼 이뻐지고 싶어요. 네, 약간 머리 짧은데 이쁘잖아요.
고준희 느낌. 아,
네, 얼굴은 아니지만 <laughs> 느낌만이라도. 그래서 저기 머리가 없어요.
여기가 왜 이렇게 비어있지?
<laughs> 유전이에요.
뿌리를 잘 살려야겠는데?
그죠?
일단 처음에 집에서 할 때도 약간 이런 롤 브러쉬로 해가지고 뿌리 볼륨을 먼저 잡아주는 게 좋아.
네.
그러니까 그루프 하듯이 말아가지고 끝에 딱 정리해서 딱 말아놓고, 그러고서 드라이 바람 줘도 괜찮아.
아, 이러고만. 아.
근데 처음에는 약간 지저분할 정도로 뿌리 볼륨을 좀 많이 살려놔야 뿌리 볼륨이 많이 죽지 않겠지?
아. 네, 오늘은 진짜 솔로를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올 크리스마스는 따뜻하게. 외롭지 않게. 맨날 고데기로만 만지니까 머리가 막 타요.
고데기로 할 때는 최대한 머리를 많이 말려놓고 사용을 해야 돼. 약간 드라이를 하기 전에도 머리를 좀 덜 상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에센스를 꼭 머리 감고 나서 꼭 한 번씩 발라줘.
아.
스타일링을 다 하고 나서도 에센스를 한 번씩 더 발라주는 것도 또 좋아.
달라.
자, 이렇게 집에서 할 때도 먼저 볼륨감을 먼저 잡아놓고 핸드 드라이를 사용을 하면 질감이나 그러니까 텍스처?
네.
이런 느낌 자체가 인위적이지 않은 느낌을 만들 수 있어.
자연스러운 느낌.
그렇지. 여기 뿌리 같은 거 볼륨을 살릴 때도 이렇게 잡은 다음에 위로 쭉 밀어줘. 이 상태에서 드라이 바람을 살짝 줬다가 그대로 식히는 거야. 그 다음에 한 번 더 주고 놓으면 볼륨감이 이렇게 살아. 이런 부분도 내가 좀 약간 이렇게 삐치는 느낌을 내고 싶다.
네.
그러면 삐치는 느낌처럼 잡아. 그 다음에 그 부분에다가 드라이어를 줘. 그 다음에 식히는 거야.
아.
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열은 정말 많이 줘. 그 손을 바로 떼버려. 그러면 효과가 없어.
아.
항상 하고서 손으로 잡고서 좀 기다려줘야 돼.
식히고.
그러면서 머리가 굳어지게 기다려주고 바로 휘었지. 봐봐.
<laughs> 아.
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위에도 약간 지그재그처럼 모양을 만들어도 되고 그냥 다 삐치게 만들어도 되고 모양 만드는 거는 내 자유, 내 마음대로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뿌리 볼륨도 주고 스타일링도 좀 주면서 볼륨감도 같이 주는 거야.
어. 이건 진짜 몰랐어요.
뒤통수 굵으신 분들은 여기서 머리를 이렇게 잡아. 그 다음에 드라이 바람을 밑에서 이렇게 또 주는 거야.
빵빵해요?
아니, 맞아.
빵빵해요?
앞머리가 이렇게 갈라질 때 있잖아, 수민아.
네.
얘는 이렇게 누워버리고 얘는 이렇게 누워버리잖아.
아, 맞아요.
그럴 때 젖어 있을 때부터 머리 방향을 반대쪽으로 끌어당겨주는 거야. 대신 수분감이 좀 있을 때. 비장의 후카시를 살짝.
저 이거 되게 좋아해요.
근데 이거 후카시를 넣을 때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과하게 많이 넣어버리면 오히려 미스코리아처럼 뿌리만 이렇게 풍성해지고 옆은 풍성해지지가 않아.
아.
약간 머리 전체적으로 머리카락에도 약간 넣어준다라는 느낌으로 뿌리에서 한 번, 중간에서 한 번, 끝에서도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넣어주는 거야.
아.
이렇게 펴준 다음에 스프레이로 멀리서 살짝 뿌려줘.
연습하면 제가 혼자 할 수 있을까요?
이거는 생각보다 쉬워. 어렵지 않아.
아.
그냥 여기도 그냥 이렇게 잡아서 그냥 속에서부터 이렇게.
아. 아, 이게 핸드드라이가 조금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. 쌤 머리 만져주니까 색도 이뻐 보여요. 어떻게, 참 거지 같았거든요. <laughs> 근데
머리 볼륨이 많이 죽는 사람들은 왁스를 하나 사용해주는 것도 좋아.
아, 네. 오.
손바닥에다가 한 새끼손 반 정도? 손에다가 그냥 다 발라.
네.
근데 그 상태에서 속에서 이렇게 손을 움켜 쥐어주는 거야.
아, 꼬집는 거예요? 아.
이렇게 하고 나서 다시 손끝으로 정리를 해주면 볼륨감도 훨씬 더 자연스럽게 잡을 수 있어요.
어. 오늘 하루 종일 방방 뛰어도 괜찮겠죠? 어.
충분할걸? 스프레이를 뿌리고 나서 앞머리를 잡으면 더 오래 간다?
아우.
자, 스타일 완성되었습니다.
오, 쌤 진짜 딴 사람 같아요, 이거.
마음에 들어?
오, 네, 너무, 너무 예뻐요. 쌤 오늘 머리 너무 감사해요. 지금 딱 머리 받으니까 사람이 바뀌었어요. 이래서 머리빨 머리빨 하는 거 알 것 같아요.
머리빨, 머리빨. 여자들은 머리빨 되게 중요한 거야.
그쵸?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도 머리. 너무 감사해요. 이제 재밌게 놀다 올게요.
오늘 수고 많았어.
<laughs> 우리 겨울은 진짜 혼자 안 보낼 거예요. 너무 춥잖아요. 따뜻하게 보내도록 해요.
부럽다.
<laughs>